좀 건강관리 꼭 하시고 좀 쉬어가면서 하세요. 그런 글들을 많이 주셨는데 이제는 좀 실천해야겠다. 장기 프로젝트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음. 안녕하세요. 성형외과 전문의 최규진입니다. 아, 오늘은 좀 특별한 시간을 마련해 보았는데요. 주제는 저의 건강과 관련된 건데 제가 체중 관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
원장님 왜 갑자기 다이어트를 하시려고 하시는 건지 체중이 그렇게 또 많이 나가시는 것 같지는 않거든요.
음, 지금 말씀하신 게 그게 키포인트예요. 늘 주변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별로 뚱뚱하단 말을 안 하니까 제가 동기부여가 되지 않아요.
음.
전혀.
배도 없어요, 원장님.
뭔가 있어요.
<laughs>
<laughs> 좀 키가 크다 보니까 그렇게 뚱뚱해 보이지 않는 이미지를 갖고 있어서 솔직한 말씀을 드리면 지방간이 있고요.
아,
지방간 오래됐고 뭐 알코올성 지방간이 아니에요. 그냥 체중이 많이 나가서 생기는 지방간을 오래전부터 갖고 있었는데 잘 컨트롤 못하고 살았죠. 긴 수술 시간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또 나와서도 진료를 계속하고 늦은 저녁에 돼서야 이제 막 보충하듯이 먹고 하는 생활을, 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 식, <laughs> 식생활 습관이 별로 좋지 않았고 또 밤에 야식을 먹는 것도 좋아했고 그래서 어, 지방간이 꽤 오래 방치되어 온 그런 상태였습니다. 우리 그 컨텐츠를 제작하고 댓글을 보면 건강관리를 잘 해서 이 수술을 좀 오래오래 많은 사람들에게 좀 해주세요라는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시고 계시잖아요. 이제는 좀 실천해야겠다. 이제 좀 내 몸을 더 건강하게 만들어서 진짜 저를 필요로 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좀 더 오랫동안 제가 좀 이 자리를 지키고 있, 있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는 좀 동기부여가 됐어요. 공개적인 이런 유튜브 채널 통해서 저의 상태도 객관적으로 말씀드리고 변화되는 모습도 계속 공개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이벤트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. 규진이의 빼고파
상품이 있나요?
이벤트는 상품이 곧 따라온다는 이야기고, 어, 내용은 저의 오 개월 후에 최종 몸무게를 한번 맞춰봐 주십시오.
네.
예, 그게 이벤트 주제입니다. 원래는 제 몸무게를 공개하고 오 개월 후인 십이월 말에 몇 킬로가 되어 있을까 그걸 이제 공개하고 그걸 맞춰주세요 하려고 했는데 조금 더 이 난이도를 높이기 위해서 제 체중을 정확하게 공개하지 않기로 지금 급히 계획이 바뀌었죠.
네.
그래서 저의 체중은 구십에서 백 킬로그램 사이입니다. 인바디도 측정을 했는데 네, 제 객관적인 제 몸의 상태를, 어, 체크해 보기 위해서 인바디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검사가 완료되었습니다.
다 표준 이상이네. 체중도 표준 이상이고 골격근량도 표준 이상이고 체지방량도 표준 이상이고 비엠아이도 표준으로 먹고 다 뭐가 이렇게 과해. 저의 지금 프로젝트는 매달 일 킬로그램씩 빼는 겁니다.
너무 적지 않아요?
근데 이게 급격하게 빼면 오히려 지방간이 악화되는 걸로 되어 있거든요.
어, 제가 한 달에 이 킬로그램를 뺀다고 말씀드렸지만 더 뺄 수도 있고, 어, 덜 뺄 수도 있잖아요.
네.
십이월 이십일일 날 제 체중이 몇 킬로가 되어 있을 거라고 한번 추측을 해서 글로 남겨주시면 가장 근접한 분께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딱 두 가지 실천하려고 하거든요. 꾸준히 걷기와 밤에 야식 먹지 않기.
야식 끊기가 정말 쉽지 않으실 텐데.
근데 사실은 이, 지금 이 영상을 찍기로 마음 먹은 날부터 실천을 하고 있어요. 네, 그래서 얼마 전에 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그날 진짜 수술도 진짜 오래 걸린 날이었어요.
아, 그래요?
굉장히 또 진료 타이트하게 보고 제 체감상 거진 열두 시간 일했다는 느낌으로 일이 끝난 날이 있었는데, 그날도 제가 하루 종일 기다렸던 거는 이따 집에 갈 때 걸어가는 거. 집에 걸어간다는 건 저에게는 너무나 막 자유를 만끽하는 너무나 즐거운 일이거든요. 그날 어떤, 어떤 일이 있었냐면 거의 한 시간 삼십 분째 걸어갔었는데 집사람한테 문자가 딱 왔어요. 이따 걸을까? 나 지금 집에 걸어가고 있는데 그래 또 걷자. 그러면서 답정하고 집에 가서 얼른 샤워해서 다시 옷 갈아입고 간단히 저녁 먹고 집사람 또 다시 걸어 나왔죠.
네.
그래서 그날 저녁에 한 세 시간 넘게 걸었죠. 근데 너무 좋았어요.
그러면
근데 지금까지 저희가, 저에게 걷는 거는 살을 빼기 위한 건 아니었거든요.
음.
그냥 기분 전환이에요. 그, 그날 집사람이 또 걸을까 하는데 심지어 걷다가 전 집에 와서 전 먹고 들어갔거든요.
아, <laughs>
<laughs> 이제는 그것도 좀 컨트롤해서 걷는 건 열심히 하고 먹는 거 야식 안 먹어서 좀 제 간과 췌장을 좀 쉬게 해주려고 합니다. 오늘부터 이제 프로젝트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.
다이어트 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번 저희 회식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.
<laughs> 잡혀있죠, 우리 회식.
네.
네, 와, 네. 자, 그럼 오늘부터 저는 이제 체중 감량 목표를 성공하기 위해서 열심히 한번 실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화이팅! 근데 이미 저는 지금 남아있는 십이월 이십일까지 세 번의 고비가 있어요. 당장 다음 주가 제 휴가잖아요.
네. 아,
휴가를 가서 이렇게 막 쫄쫄 굶고 다니기도 참 어려운 일이고, 두 번째 고비는 다 그 다음 주말에는 이제, 어, 부산에서 크게 이제 개원해 있는 우리 친구를 축하해주기 위해서 우리 친구들의 모임이 있는데, 일박 이일의 짧은 모임이긴 하지만 그 뭐 나 다이어트 하니까 저녁 안 먹을까 이럴 수도 없는 노릇이고, 세 번째 마지막 거대한 고비는 터키 학회.
친구분들. 아,
일주일 동안 가 있는데 나는 다이어트 중이라고 막 거기 음식을 안 먹고 다닐 수 없을 거 아닙니까? 그래서 그 세 번의 고비가 저에게 남아있는데 그 고비를 잘 타고 넘어서 한번 꼭 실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너무 네, 그래서 많은 우리 구독자분들이 선물을 받았으면 좋겠네요.
많이 응원 부탁드리고, 어, 저를 지켜보시는 분들이 많은 가운데서 약속을 지키는 모습을 좀 만들어 보고 싶어서 이렇게 이런 용기를 내봤고요. 태어나서 처음 해보는 일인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